자, 우리 흥아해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흥아해운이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렇게 거의 뭐 구 점 팔 퍼센트 이러한 주가의 상승세를 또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제가 이 흥아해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얼마 전에도 이제 제 채널 노빠꾸 주식에서 여러분들께도 말씀을 드렸던 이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유월 십사일 그리고 유월 십삼일 이렇게 두 번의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흥아해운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딱 분석을 하면서, 자, 이 종목은 이제 앞으로 주가가 계속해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회사다라고 제가 꾸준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흥아해운이라는 종목이 우선은 제가 말씀드린 뒤로 이제 주가가 또 추가적인 상승이 이렇게 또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전 세계적인 이런 정세를 우리가 살펴봤을 때, 자, 지금 흥아해운뿐만 아니라 이제 에이치엠엠이라든지 뭐 대한해운 등과 같은 이러한 지금 해운사들의 이런 실적은 계속해서 좋아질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회사들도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우선 지금 대장으로 치고 나가고 있는 요 흥아해운이라는 회사를 우리가 확실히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알고 있어야 되겠구나라는 걸 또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흥아해운이라는 종목 오늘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흥아해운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이제 흥아해운이라는 종목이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자, 지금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모멘텀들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당연히 여러분들 유가입니다. 그쵸? 물론 이제 최근에 여러분들 그 전쟁 때문에, 중동 전쟁 때문에 여러분들 순간적으로 이제 유가가 팍 튀어버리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긴 했지만, 했지만, 자, 그런데 이제 잠깐 여러분들 트럼프가 했었던 이런 여러 가지 언급들 때문에 유가가 살짝 지금 안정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칠십삼 달러까지 올라갔었어요. 근데 사실 이제 중동 전쟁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냐면요, 지금 미국의 셰일 오일 업체들을 우리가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원유를 많이 생산하는 나라가 누가 있냐면요, 당연히 대표적으로는 사우디라는 나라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도 지금 전 세계 원유 생산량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사우디와 미국이 여러분들 이제 사실상 원유 생산량의 주도권을 각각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 이제 사우디, 사우디가 포함되어 있는 요 오펙 플러스에서 갑작스럽게 여러분들 지금 뭐라고 했다? 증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요 미국에 있는 셰일 오일 업체들 같은 경우는요, 자, 이제 우리가 그, 어, 석유를 시추를 할 때 들어가는 당연히 생산 단가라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자, 그 생산 단가가 대략 배럴당 한 육십팔 달러 정도 수준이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여러분들 지금 셰일 오일 업체들 입장에서는 사실 얼마 전까지 여러분들 이 배럴당 단가가 육십삼 달러밖에 안 됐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적자를 보고 있는 상황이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나마 이제 중동 전쟁이 나오게 되면서 지금 칠십일 달러 수준까지 다시 한번 회복을 하다 보니까 그나마 조금씩이라도 흑자를 보고 있는 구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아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던 게 이제 오펙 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여러분들 지금 증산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사실상 여러분들 유가라는 게 지금 전쟁이라는 요 이슈 하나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가기만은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오펙 플러스에서 이걸 감산을 해줘야지만 이제 그거에 대한 효과로 인해서 유가가 순간적으로 튀어 오르게 되는데, 계속해서 지금 증산을 하고 있으니 당연히 유가는 계속 하방 압력이 거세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왜 오펙 플러스에서는 이거를 계속해서 증산을 시키면서 유가를 떨어뜨리려고 하는 것이냐? 아까 말씀드렸지만 생산 단가가 육십팔 달러인 이 셰일오일 업체들 같은 경우는요, 유가가 육십팔 달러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그 순간부터는 계속해서 적자를 보게 됩니다. 그럼 적자를 보게 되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이제 계속해서 석유를 시출함에 따라서 회사가 이제 적자가 커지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정말 회사가 망하게 돼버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사실상 이 업체들이 모두 다 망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이제 석유 생산에 대한 주도권을 누가 가져간다? 사우디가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사우디가 다시 한번 석유 생산량에 대한 여러분들 주도권을 가져가게 되는 그 순간부터는 다시 한번 이제 감산을 시작하면서 유가를 구십 달러, 백 달러까지 올릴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겠죠. 왜? 사우디도 지금 이거 어, 적자 보면서 계속 증산을 하고 있는 거니까. 그러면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고려해 봤을 때는 유가가 지금 당장의 단기간에만 올라가는 이슈가 아닌 거고요. 조금 더 우리가 먼 미래를 바라봤을 때는 정말 나중에는 배럴당 단가가 백 달러, 백십 달러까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랬을 때 이제 해운사들의 마진이 엄청나게 많이 높아지는 이런 모습을 분명히 보여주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 흥아해운 같은 이런 회사들이 지금 당장의 주가가 여러분들 당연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모멘텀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데, 그럼 이런 상황에서 이 종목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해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볼 필요가 있겠죠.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어, 여러분들이 그 코스닥 같은 이런 시장의 흐름, 자, 요런 것들을 우리가 같이 분석을 해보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을 더 크게 볼 수 있는 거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이제는 확실하게 돌파가 됐고요. 자, 지금 이 시장이 확실하게 우상향 추세로 딱 이렇게 돌려 세워지면서 자, 지금 계속해서 시장에 큰 기대감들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시장에 이렇게 기대감이 굉장히 많으면 많을수록 당연히 이제 계속해서 증시가 올라가겠구나 라는 것 때문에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럼 이제 시장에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이 매수세로 인해서 시장에서 이런 매수세와 매도세의 충돌이 많이 이루어지는 변동성이 큰 시장이 펼쳐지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는 시장에서는 자연스럽게 수급의 움직임이 빠르게 이동을 하니까 이 수급의 움직임을 우리가 제대로 캐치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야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사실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자, 이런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가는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하는 게 상당히 좀 어려우실 거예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 종일 이렇게 또 시장을 쳐다보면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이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거에 관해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유월 십칠일 제가 이렇게 오늘 날짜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 말씀드리는 거 보이실 거고요. 제가 오늘뿐만 아니라 그냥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다 짚어드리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방향성을 제시를 해드리고 있는 이런 텔레그램방입니다. 자, 그럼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라고 한다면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유월 십칠일, 자, 오늘 날짜 보이실 거고요. 자, 보시면 제가 핀텔이라는 종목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요 핀텔이라는 종목이 어떤 식으로 주가가 움직였는가, 자, 요런 것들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건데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여러분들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었던 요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딱 달성을 해주는 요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늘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 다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다들 들어와 계시면요, 정말 이제 어, 매일마다 여러분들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어, 진행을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 핀텔 같은 이런 단타 종목 매일마다 잘 받아가서 정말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매일마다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건데요. 자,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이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제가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김보민님께서 또 아홉 시 삼십삼 분에 저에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김보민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요 텔레그램방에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상단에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흥아해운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흥아해운이라는 회사가 자, 앞으로 이제 주가가 계속해서 더 올라갈 수가 있는 자, 이런 모멘텀이 조금 더 중기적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 확실하게 여러분들 제대로 팔로우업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흥아해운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 자, 우선 이제 요 바닥권에서 나와주는 이 거래량을 봤을 때 이미 여러분들 요 앞에는 이 거래량을 모두 다 초과를 하고 있다라는 걸 딱 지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사실상 요 앞에는 이 매물대가 사실상 어느 정도 장악이 되면서 지금 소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되겠는데요. 자, 지금 순식간에 요 앞에는 매물을 확실하게 소화를 시키고 있다라는 거는 이 종목이 이제 주가가 한번 올라가기 시작을 했을 때 upside가 굉장히 크게 열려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과거에 지금 여기 흥아해운이라는 회사가 여기 이렇게 고점을 형성을 했었던, 자, 작년 여기 이제 한 일월, 이월 때쯤에 여러분들 원유의 가격이 어땠는가를 우리가 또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 일월쯤이니까 우리가 이제 주봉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쯤에 여러분들 유가의 가격이 대략적으로 얼-, 아, 원유의 가격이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 됐었냐? 배럴당 단가가 여러분들 칠십 달러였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배럴당 단가가 팔십 달러까지 올라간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라왔었던 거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유가가 여러분들 배럴당 백 달러 수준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요 앞에 있는 고점을 충분히 돌파를 할 수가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게 맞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흥아해운이라는 종목은 여러분들 최소한 지금 자리에서도 두 배 이상의 주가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지금은 생각을 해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흥아해운이라는 종목, 우리가 앞으로 이 종목을 딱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그러면 이 다음에 이 종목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 것인가? 자, 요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자, 제가 요 흥아해운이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러한 분석 자료가 되겠는데, 제가 만들어 놓은 요 흥아해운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흥아해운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흥아해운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자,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흥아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흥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이번에 흥아해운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이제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흥아해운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요 시장의 변동성이 되게 커짐에 따라서 자, 지금 시장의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실 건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을 어떤 식으로 헤쳐나가야 되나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 자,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어느 정도 상반기가 이제 다 끝나가는 자, 이런 시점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요 하반기에 굉장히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이런 종목들을 지금부터 미리미리 모아 나가야 되는 자, 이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조금 있으면 이제 우리나라 여러분들 유월 삼일 대선도 이제 다 끝나게 되고, 자, 앞으로는 여러분들 정치 테마나 이런 게 아니고 정책과 맞물리는 이런 테마주들의 주가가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아무래도 이제 정책이라는 거는 우리나라의 정책보다는 미국의 정책이 훨씬 더 이제 강하게 시장의 모멘텀을 만들어주다 보니까 바로 이 미국의 모멘텀이 무엇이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이 종목은요, 우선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인데 지금 보시면 앞으로 원자력 발전소 요즘 굉장히 움직임 좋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좋아질 거다라는 전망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원자력 발전소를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핵심 부품을 생산하는 이런 기업으로서 자, 이 부품이 지금 특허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로지 이 회사만 이걸 생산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얼마 전에 이런 얘기가 나왔죠. 자, 트럼프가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무슨 행정명령이요? 바로 이런 거죠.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네 배를 증대를 해라 라고 행정명령까지 내렸기 때문에 자, 앞으로 원자력 발전소에 이제 건설이 늘어나게 될 건데 그와 관련해서 지금 이 회사가 여러분들 요 특허 부품을 생산할 수 있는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특허를 인정받았기 때문에 자, 적자에서 이제 흑자로 전환이 성공, 성공이 되는 이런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제 얼마 전에 큰 손이 바닥권에서 매집을 다 끝내놓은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요 트럼프의 행정명령으로 인해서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 여러분들 역대급의 실적이 벌써 나올 것이다 라는 컨센이 있고요. 앞으로 굉장히 많은 대량 수주가 기대가 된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딱 이거를 실적을 보여드려 보면은 자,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까지 계속해서 수백억 단위의 적자를 내고 있었던 회사였는데 자, 갑자기 이십오 년도에 여러분들 칠십육억으로 적자가 확실하게 해소가 되죠. 엄청나게 줄어들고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 어떻게 된다? 순식간에 천억 원의 영업이익으로 jump up이 되는 이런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이제 그 특허 기술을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모든 원자력 발전소에서 이 회사의 여러분들 부품을 지금 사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빠르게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실적도 빠르게 올라오는 회사가 여러분들 정책 관련되는 모멘텀까지 엮이게 된다. 정말 하반기에 여러분들 열 배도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회사 여러분들 지금 딱 살펴보시면요. 자, 이렇게 최근에 여기 한 이천이십사 년도에 굉장히 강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들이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했고요. 최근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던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되면서 어떻게 된다? 지금 정배열로 여러분들 전환이 되면서 정배열 초입 구간에 있는 종목이다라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이 종목 이제 빠르게 주가가 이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이 종목이 무엇인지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는 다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가지고 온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빨리 잘 받아가서 지금부터 내가 저점에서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간 다음에 자, 이제 내가 확실하게 앞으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자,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자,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정말 올 한 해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좀 잘 받아가셔서 내가 지금까지 만약에 손실을 많이 냈다면은 요 손실을 한 번에 좀 만회를 할 수 있는 이러한 매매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